안녕하세요. 시트러스애비뉴 대표 김지연입니다. 시트러스애비뉴는 십오 년 이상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각 기업 니즈에 맞춘 온오프라인 통합 마케팅 솔루션을 제공하는 종합광고 대행사입니다. 퍼포먼스 광고, 에스에이 광고, 에스엔에스 마케팅, 오프라인 광고 등을 주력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어요. 단순 광고 대행이 아닌 클라이언트와 함께 성장하는 마케팅 파트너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You should feel this heaven all the time.
Find Your Marketing. 각 브랜드가 원하는 방향을 함께 찾아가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기업 분석, 마케팅 방향 설정, 맞춤형 전략 제공, 실행, 성과 창출, 동반 성장. 이 루틴을 고도화해 상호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시트러스애비뉴 확장 이전 기념 오프닝 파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기획 역량이 뛰어난 분들을 영입해 시트러스 애비뉴만의 크리에이티브한 기획력을 단단히 다질 거예요. 또한 리뷰팩토리의 경험이 시트러스 애비뉴의 강점이 될 겁니다. 앞으로 시트러스 애비뉴의 성장을 기대해 주세요.